어둠이 길을 만든다. 두려워 마. 내 칼날이
잘했다.
<laughs> 예를 들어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.
내가 말했어.
잘했다.
머키는 절개 2타에도 썰릴 것 같은데? 절개 2타로 한번 해볼게요. 뭐 확짓이지 이건.
결정타.
<laughs> 절개 안 써볼게요. 절개 안 쓰고 매복으로만 한번 해볼게요.
응, 알겠어.
아니면 기절.
두려워.
그냥 일반적으로 절개 이거 안 써도 일반적으로 요거 요거 절개 3타로도 끝나네.
그러게 등 뒤를 조심하랬잖아.
그냥 오면은 바로 <laughs> 콤보가 되는데 그냥 이거 비습 평타 비습 평타 4일 절개,
좋은 생각이야.
비습 평타 4일 절개.
적을 처치했다.